이천이십육 년에 도입 예정인 포운전차는 한국의 차기 전차 개발 사업인 K3 전차의 핵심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현재 한화디펜스가 주관하고 있으며 기존의 K1과 K2 전차 계열에서 한 단계 더 진화한 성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화두는 당연히 주포입니다. 백이십 밀리미터 강선포에서 백삼십 밀리미터 혹은 백사십 밀리미터 위 대구경 활강포로의 변경이 유력하게 검토되고 있습니다. 이는 전 세계적인 주포 대구경화 추세에 발맞추기 위한 결정으로 기동성과 화력을 극대화하기 위한 필수 불가결한 선택입니다. 방어력 측면에서는 기존의 경계활성 장갑에 더해 한국형 중량형 복합장갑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이는 국내 기술로 개발된 최첨단 장갑으로 적의 직사포화와 대전차 미사일로부터 차체를 보호하는 능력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킬 것입니다. 또한 레이저 경보 시스템과 능동방어체계의 통합은 포운전차가 현대전장에서 생존할 수 있는 가능성을 크게 높여줄 것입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모두 국내 기술로 개발되어 자주국방의 의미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기동성은 전차의 생명입니다. 포운전차에는 K2 흑표에 적용되었던 천오백 마력 엔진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킨 고출력 엔진과 한국형 무단변속장치가 탑재될 전망입니다. 이는 험준한 한국의 지형을 빠르게 기동하고 전술적 우위를 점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의 사격 통제 장치와 첨단 조준 장비는 포수와 차장의 상황 인식 능력을 극대화하여 최단 시간 내에 표적을 추적하고 파괴하는 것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포운전차의 개발은 단순히 새 전차를 만드는 것을 넘어 대한민국 육군의 전차전 교리를 완전히 바꿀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먼 거리에서 더 정확하게, 더 강력한 위력으로 적을 제압하는 것은 미래 전장의 핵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도입 목표는 상당히 공격적인 스케줄이지만 한국의 방위산업 기술 수준이 결코 불가능한 일은 아닙니다. 많은 이들이 포운전차가 세계 최정상급 전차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차세대 주력 전차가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개발 단계에 있는 포운전차에 대한 세부 정보는 아직 완전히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주포, 장갑, 기동성이라는 전차의 삼 대 요소 모두에서 혁신적인 발전이 예상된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이 프로젝트가 성공한다면 이는 단순한 무기체계의 교체를 넘어 한국 방위 산업의 자립과 기술적 우위를 전 세계에 과시하는 의미 있는 사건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몇 년 동안 포운전차의 개발 소식은 국방 관심사들에게 가장 주목받는 뉴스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